오이 애. 가그 구멍이 나와. 어. <laughs> 어. 사이고 올라간다 그래. 음. 뭐. 힘이 못 치던데. 와, 후드오 너무 좋다 아유, 너 어디가? 야 사진 찍고 있는데 너어디갔너 어디가? 뭐야? 아빠 가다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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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가자 응. 타이거, 뭐, 타이거, 뭐, 타이거 멋지지? 다 생각보다 아저 왔다갔다해서 코디 키 모델네 만났데그런거 没有。<Little> <laughs>